싶다.
인단이 뭐야? 인단 상대로,
헷갈리게 만든 네 책임도 있는 거 아냐.
인단 상대 괜찮으려나?
늦은 밤 진동 소리에 은근한 목소리로 나를 깨웠잖아. 아침은 꼭 먹고 다니라며 다정했던 걱정 정말 넌 아무 뜻도 없었냐? 걱정 마, 심각한 수준은 아냐. 내게 싶다 혼자서 좋다더니 뭐 그런 얘기 아냐.
피로 내 뼈를 적시리라.
잠깐 이러다 알아서 정리할게. 녹음 시간은 벌써 이 분 삼십 초가 막 넘어가고 있네. 할 말도 없어. 어차피 아무 대책 없이 그냥 한번 질러본 거니까.
지금 이거 잡을 방법이 없죠?
참 끝까지 초라하다 나 왜 이렇게 한심하니. 이런 건 아닌데 답장을 못내 기다릴 텐데 역시
아다마는 나오면 나머지는 다 괜찮은데.
널 위해 차려입었어.
아니라면 난 아니라면 네가 아니면 뭐 아닌 거지 뭐.
아니지.
아닌 거지 뭐.
익사체. 이걸 땡겼다고? 얘를 미는 게 아니라? 일 라운드는 그냥 준다고 생각하고. 이렇게.
오케이.
나의 마음을 드려요.
이거 에른 빼는 게 제일 좋긴 했는데 그거는 이미 나와 있으니까. 그러면은 저거는 들고 있다는 거네요.
많아서
임레는 들고 있다는 거고.
다 없어요.
임레를 들고 있다.
간 인사에 수많은 내 마음 고이 담아 그대에게로 건네면 내 마음 조금 알까요?
음, 임레를 들고 있다.
어떤 이유로 만나 나와 사랑을 하고 어떤 이유로 내게 와 함께 있어준 당신,
임레를 들고 있다.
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. 어떤 소식보다 더 애타게 기다려지는 그대, 엇갈리지 않게 여기 기다릴게요.
아마 포식자 나올 거거든요. 이렇게 하면.
눌러 적은 편지에 수많은 그리움 고이 담아
네, 그대, 그, 그저께 짠 덱 이거 잘 돌아가더라고요, 생각보다.
손에 쥐어줄게요. 어떤 이유로 만나 나와 사랑을 하고 어떤 이유로 내게 와
포식자가 없다? 포식자가 없다. 제일 무서운 거는 임레거든요, 지금.
부디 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
골리앗으로 얘 빼버려서. 임레가 지금 제일 무서운데. 임레 나오면 슈까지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.
있어줄 수 있길.
아, 이게 나와버리네.
네 번의 모든 계절들과 열두 달의 시간을 너와 숨이 차게 매일 사랑하며 함께할게.
나쁘진 않죠. 영능 하나 썼어야 됐나?
어떤 이유로 만나 우리 사랑을 했던 지금 이 순간처럼 매일 바라보며 애써주기를.
지금 이거는 골카 빼기 싫다는 거거든요, 자기가.
그대의 곁에
저도 그냥 그건지를 나가봅시다.
있어줄 수 있길
나는 골카 빼기 싫은데 너는 골카 빼라, 그거죠, 지금.
부디 추억은 남지 않길 너와.
임레 결국 나왔네요. 삼십일 점. 따라가려면은 라데아가 나가야 되겠네요.
오피아르는 아름답지만 위험한 곳이죠.
이근이는 없겠지? 이근이는 안 쓰겠죠?
降りてくる手のひらで受け止めた時が切ない。どこかで見てますか、あなたは立ち止まり
상대 큰 거 저것밖에 없거든요.
思い出しますか、空を見上げながら
오즈랄밖에 없거든요. 트리가 빠졌고 십일 점, 십이 점.
上を歩くあなたが
슈비면은 십이 점이 딱 나오긴 하는데
本
안 나오면 영면까지 쓰면 되죠.
当しく見えた。
이렇게. 네, 이근이는 안 쓸 거예요. 보통 임레하고 저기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얘네는 임레를 넣던지 아니면은 이 자리에 저거 그거 코다스를 넣던지 그거 왔다 갔다 하지, 이근이 들어갈 자리는 아마 없을 거예요. 이 정도?
상대 이제 빠질 거 다 빠졌거든요. 큰 거는. 오즈렐 빼고. 오즈렐 먹을 방법이 없네.
달이 밝게도 빛나는구나.
오즈렐 나오면 얘가 바보 돼버리는데. 어디야? 이거 자비엘을 뽑는다고? 이거 이렇게 날려주면 좋거든요, 오히려. 자기가 먹을 게 없어서. 임레 먹어야 되는데? 저거 날려주면.
슬슬 시작하지.
안 날렸죠. 먹으려고. 그러면은 얘를 지금 나갑시다. 나중에 오즈렐 나오면은 사 데미지를 못 꽂으니까 지금 나가는 게 맞는 것 같고. 어서오세요. 밧줄충이요? 밧줄충은 어쩔 수 없어요. 이렇게 해야 돼요. 같이 태워줘야 돼요. 이야, 이거 일라 판단 때문에 이겼죠. 일라에 제가 엄청 밀려가지고 임레 빼려고 그냥 골리앗 던지고 영능 박았거든요. 저걸 두 장 다 쓴다고? 쿠라스도 쓰고 인분도 쓴다고? 자대가 그렇게 저걸 그게 아닌데 보통. 분단도 잡죠. 짱이죠.